신학기 휴대용 네임프린터기 추천 아이템 TOP3 님봇 미인봇 D110 네임스티커 라벨 프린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024년 6월에 출시된 신상으로 라벨지 1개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하기 좋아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핸디한 사이즈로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잉크가 필요 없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방수 기능 덕분에 출산용품에도 적합하답니다. 사용법도 너무 쉬워서 스마트폰 어플로 디자인하고 바로 출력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다양한 디자인 옵션을 제공하니 나만의 스타일로 꾸며보세요. 이제 주방 정리나 아이 물건 이름 붙이기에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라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. DS 무선 감열식 미니 라벨 프린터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라벨을 쉽게 인쇄할 수 있어요. 특히 D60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고 두 개의 라벨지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네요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답니다. 사무실에서 파일 정리할 때나 일상 소품에 라벨 붙일 때 너무 유용해요. 이렇게 귀여운 미니 프린터로 나만의 스타일을 더해보세요. 이 제품은 이고웰 무선 라벨 프린터 감열식 화이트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네요. 이 프린터는 사용이 정말 간편하고 무선으로 연결되니까 이동하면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KC 인증도 받았고 품질 보증 기준이 명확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소형이라서 공간 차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네요. 일상에서 labeling이 필요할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